가볍게 한두 잔 만들기 좋은 싱글컵, 음료부터 김치 양념까지 야무지게 쓰게 되는 피처컵, 여기에 푸드프로세서가 포함되어 있어서 닌자 중에 요 올인원 모델이 유독 인기가 많은데요. 이 가격은 처음 보실 거예요. 네이버와 함께 이번에 진행해서 기존 공구 최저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평소 관심 있으셨다면 꼭 놓치지 마세요. 10,000원 쿠폰은 네이버 플러스 전용인데요. 첫 달 무료니까 혜택 받고 한 달 전에 해지하셔도 좋고 유료로 쓰셔도 5,000원 이득이긴 해요. 구매 후에 구매 완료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선물도 보내드릴게요. 피처컵은 용량이 넉넉해서 활용도가 참 좋아요. 닌자는 장착하면 자동으로 어떤 용기인지 인식하고 사용 가능한 모드에만 불이 들어와서 처음에 쓰실 때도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어요. 일반적인 과일이나 얼음 있는 음료는 블렌드 모드, 씨가 있거나 껍질 등 질긴 재료는 max blend로 갈아주세요. 여기 뚜껑만도 열 수가 있어서 따를 때 울컥 이렇게 쏟아지는 일도 없고 맛보면서 꿀이나 설탕 조금씩 추가하기에도 좋아요. 상, 중, 하 3단, 6중 칼날로 누름봉 없이도 골고루 잘 갈리고 힘이 좋아서 얼음이나 냉동과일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여름에 빙수 만들어 먹기에도 좋고요. 푸드프로세서는 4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요. 먼저 채썰기와 편썰기는 이 양면 디스크를 사용해요. 편썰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이지 썰 때 이거 정말 최고예요. 디스크가 회전을 하면서 한쪽으로 돌잖아요. 재료를 넣어줄 때 진행 방향 맨 앞쪽 투입구에 갖다 대면 덜렁덜렁 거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썰 수 있고요. 힘이 없는 재료들은 집게로 잡으면 더 고정하기 좋은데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절대 디스크 가까이는 내려가지 마세요. 몇 번 하다 보면 요만큼 써는데 정말 5분이면 끝이에요. 무쳐 먹기에도 딱 좋은 두께. 저는 양배추 썰 때는 무조건 닌자로 썰어요. 투입구에 살짝 뻑뻑하게 들어가야 이제 푸셔로 컨트롤하기가 쉬워서 전 잎을 두세 장 떼서 이제 돌돌 말아서 넣어줘요. 굵은 채를 원하면 세게 눌러서 좀 빨리 내려주고 푸셔로 천천히 눌러주면 채깔 부럽지 않게 이렇게 얇게 나와요. 진짜 괜찮죠? 반달을 원하면 한 번, 부채꼴을 원하면 두 번, 원하는 모양으로 채소를 썰어서 넣어주면 돼요. 얇은 재료들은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푸셔로 막 누르기보다는 가볍게 좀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더 예쁘고 균일하게 나와요. 한 번씩 장 봐서 싹 손질한 후에 밀폐 용기에 보관하면 요리할 때 한 줌씩 그냥 던져 넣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편하게 살림할 수 있어요. 채썰기는 편썰기에서 디스크만 뒤집어서 사용하면 돼요. 채썰기 모드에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당근 라페. 빠르게 손질 끝낼 수 있고 제가 채칼을 무서워해서 이 기능이 가장 만족스럽더라고요. 당근처럼 단단한 재료는 괜찮은데 수분이 많은 재료는 채 썰었을 때 힘이 좀 없어요. 볶음용으로는 어렵고 호박채전 같은 거 부치기에 딱 좋은 정도. 김장할 때 가장 어려운 작업이죠. 무채도 정말 순식간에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길이랑 두께 괜찮죠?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이게 얇은 편이라 양념에 버무려지면 존재감이 많이 없어져서 지금 보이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무가 아삭아삭 씹히는 김치를 원하시면 확실히 요거는 좀 아쉬울 수 있는 두께고요. 저처럼 타협해서 그냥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으실 거예요.
싱글컵은 음료 한두 잔 만들기 좋아서 가장 손이 자주 가요. 작지만 힘이 좋아서 얼음이나 얼린 과일도 전혀 문제가 없고 피처컵보다 더 곱게 갈 수 있어요. 케일 주스처럼 질긴 채소도 문제없이 잘 갈리고요. 요런 거는 max blend 모드. 내가 원하는 만큼만 갈고 싶으면 펄스 모드로 끊어 눌러주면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뚜껑도 추가로 포함되어 있어서 그대로 옮기지 않고 외출용으로 쓸 수 있어요. 다지기는 초핑 블레이드 칼날 사용해요. 전에 쓰던 믹서기는 좀 마늘이 갈리는 느낌이라 진액도 많이 나왔거든요. 요거는 정말 뽀송하게 좀 다져지는 느낌이고 통마늘 샀다가 이렇게 갈아 먹으면 훨씬 더 맛도 향도 풍부해요. 넉넉히 갈아서 냉동실에 얼려놨다 쓰기에도 좋고요. 감자 샐러드 맛있지만 진짜 손 많이 가서 안 하게 되죠. 닌자로 하면은 진짜 편해요. 양파, 양배추, 계란, 당근 넣고 그냥 돌려만 주세요. 삶은 감자도 이제 다지기로 해주시면 돼요. 이런 질감으로 나오니까 힘들게 손으로 그냥 으깨지 마세요. 마요네즈 넣고 버무리기만 하면 끝! 사용하고 남은 자투리 채소들 다 넣고 갈아서 볶음밥용으로 쓰기에도 좋고요. 함박스테이크나 떡갈비 만들고 싶을 때 집에 있는 고기 한 덩어리 꺼내서 다지기 모드로 돌려주시면 쉽게 이렇게 또 만드실 수 있어요. 마지막 기능은 반죽. 투입구로 물 부어주면서 빵이나 수제비 반죽하셔도 좋고 난믹스 하나 사서 몇 번 돌려준 다음에 F에 구워주면 밖에서 사 먹는 거 못지않게 또 커리랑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사용 후에 물 붓고 세제 살짝 넣어서 잠깐 돌려주시면 거의 헹구기만 하면 될 정도로 쉽게 세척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칼날이 매우 날카롭기 때문에 세척하거나 장착하실 때는 꼭 손 조심해주세요. 안전한 부위를 꼭 잡아주시고요. 활용도 정말 좋죠. 혹시 블렌더 구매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나중에 중복 투자 없게 처음부터 푸드프로세서가 있는 모델로 꼭 알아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궁금하신 점은 고정 댓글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